오소서, 성령님. 바오로 사도는 그간 제1독서에서 나는 바오로파다, 나는 아폴로파다, 나는 케파, 즉 베드로파다 하고 나뉘어 있는 코린토 교회 공동체를 꾸짖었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면 스스로 아폴로파, 베드로파라 자처하는 사람들이 바오로 사도에 대해 어떻게 평가했을지 짐작이 됩니다. 그들은 바오로파에 속한 사람들과 싸우는 과정에서 바오로 사도의 약점을 찾아 논쟁의 구실로 삼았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오로 사도는 코린토 교회의 일치를 바라며 공동체 전체에 보내는 편지에 반대파에 속한 사람들도 귀 기울이도록 사도의 신원에 대해 말합니다. 바오로 사도가 말하는 사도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의 시종이고 하느님의 신비를 맡은 관리인입니다. 첫째, 사도는 그리스도의 시종입니다. 남의 집 하인을 욕하면 그 집 주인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 사도는 하느님의 신비를 맡은 관리인입니다. 당시 코린토에는 주술사나 점성가, 다른 종교의 사제들이 마치 신비로운 일들의 전문가인 양 행세하고 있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그러한 것은 신비가 아니고 오로지 하느님의 신비만이 있는데 사도는 이 하느님의 신비를 맡은 관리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관리인의 역할은 하느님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풀이해주는 예언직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오로 사도는 여러분이나 세상 법정이 나를 어떻게 심판하든 나에게는 조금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서 나를 심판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라고 말합니다. 바오로 사도의 이 말씀은 아모스나 예레미야와 같은 예언자들의 말을, 또한 이사야서에 나오는 야훼의 종의 노래를 떠오르게 합니다. 이처럼 이해받지 못하는 예언자의 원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바리사이와 율법 학자들로부터 질문을 받으십니다. 그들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은 자주 단식하고 기도하는데 당신 제자들은 먹고 마시기만 하는군요 라고 비아냥댑니다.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 자기들이 싫어하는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까지 마치 자기들 편인 것처럼 끌어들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을 할 수야 없지 않느냐 하고 말씀하십니다. 단식은 본래 메시아의 오심을 고대하는 염원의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기 때 성전에서 봉헌되셨을 때 성전에는 한나라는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한나는 남편을 잃고 84살이 되도록 성전을 떠나는 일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며 하느님을 섬겼습니다. 성모님께서 처녀인 이스라엘을 상징하신다면 한나는 과부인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84살이라는 나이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7이라는 완전수를 곱한 것입니다. 평생을 남편 없이 서름과 차별 속에 살았던 한나에게 주는 하느님의 보상은 당신께서 그의 신랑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한나는 아기 예수님을 보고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모든 이에게 아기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단식과 기도로 평생을 보낸 한나는 아기 예수님이 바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러 오신 신랑이시라는 것을 알아봅니다. 이에 비해 바리사이들은 자신들이 열심하다는 표시로 단식하고 있었고, 그래서 눈앞에 계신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을 할 수야 없지 않느냐. 이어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당신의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이어 새 옷과 새 포도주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새 옷에서 조각을 찢어내어 헌옷에 대고 꿰매지 않는다. 여기서 헌옷은 바리사이들이 추구하는 조상의 전통을 의미하고 새 옷은 예수님의 새 계명을 의미합니다. 이 둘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또한 새 포도주와 묵은 포도주의 말씀을 하시는데, 묵은 포도주는 옛 계약을 의미하고 새 포도주는 최후의 만찬 때에 맺으실 새로운 계약을 의미합니다. 바리사이들은 구약의 율법이라는 묵은 포도주를 좋아하기에 예수님께서 당신 피로 맺으시는 새 계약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충격적인 점은 바리사이들이 단식하면서 기도했는데도 자신들이 그걸 왜 하는지 몰랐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처럼 하느님의 뜻을 알아들으려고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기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신과 이웃을 위해 고행한 것이 아니라 남을 판단하기 위해 단식하면서 우리는 단식하는데 왜 너희들은 단식하지 않느냐고 말합니다. 이러한 단식이 과연 하느님 마음에 들었을까요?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신심 행위도 이러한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해 왜 기도하고 있는 것일까요?